오늘 첫 삼을 또 오 구짜리로 봅니다. 오늘은 여기 개척산행인데 한참을 올라왔습니다. 한참을 올라와 남양인데 남양골 꼬부러진 데인데, 야, 오 구짜리가 하나 있네요. 하, 이게 무슨 나무야? 가래나무 옆에 오 구짜리가 딱 버티고 있습니다. 멋지다. 야, 키가 벌써 이렇게 컸나? 남양이라 그러나. 해발이 한 칠백 정도 나오는데 골 남양 끝입니다. 남양 끝. 천고지 넘는 산에 골짜기인데, 야, 오 구짜리인데 딱 맞게 왔습니다. 멋집니다. 멋져. 오 구짜리.